네, 첫 번째 방이고요. 들어오면 우측편으로 이제 세탁기, 위에 싱크대, 그다음에 여기 인덕션도 놔드려요. 그다음에 수압을 좀 보여드리면, 네, 수압은 좋고요. 들어 방 안에 들어오면 이제 여기 우측편으로 옷장, 냉장고, 책상 이렇게 있고 에어컨도 있습니다. 예, 방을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방이 많이 크진 않고요. 근데 작은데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지금 청소는 조금은 덜 되어 있네요. 이런 부분은 다 해주시니까 걱정하시지 말고요. 화장실도 보여드리면 양변기, 그 다음에 세면대, 그 다음 위에 수납 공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금액은 보증금 십만 원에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월세는 삼십오만 원에 관리비는 십오만 원입니다. 모든 공과금이 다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별도로 내실 거는 없습니다. 위치도 실질적으로 도보로 삼 분 거리이면 충분히 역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네, 두 번째 방이고요. 여기 들어오면 밑에 이제 세탁기, 그 다음에 인덕션, 그 다음에 싱크대 이렇게 있고, 수압을 좀 보여드리면 수압은 요즘엔 다 엄청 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들어오면 우측편으로 냉장고, 그 다음에 책상, 그 다음에 옷장 이렇게 있고 좌측 위에 에어컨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도 방은 엄청 크진 않아요. 그래도 역세권에 풀옵션으로 무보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걸 좀 만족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리면 화장실도 다 똑같아요. 양변기, 세면대 이렇게 되고, 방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여기 금액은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보증금 똑같이 십만 원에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월세는 사십사만 원에 관리비는 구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모든 공과금 포함해 전기세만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. 네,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네, 세 번째 방이고요. 여긴 들어오시면 우측편으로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네요. 그다음 위에 환풍기도 있고 싱크대 되어 있고, 수압은 요즘에 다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분리형으로 이렇게 중문이 있고, 방 내부 보시면 우측편에 세탁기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, 냉장고, 책상, 옷장 이렇게 되어 있고 에어컨은 이쪽 위쪽편에 있고요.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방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는 불을 안 켜도 채광이 잘 들어와가지고 엄청 밝습니다. 그다음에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화장실에도 세면대, 그다음에 샤워부스 되어 있고, 그다음에 양변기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고요. 네, 여기 금액을 한번 말씀드리면 보증금 여기도 똑같이 십만 원에 가능하고요. 그다음에 월세는 사십육만 원에 관리비가 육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토탈 오십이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전기, 가스는 별도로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. 네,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네, 네 번째 방이고요. 여기 들어오면 우측편으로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세탁기, 인덕션, 그다음에 싱크대 있고, 수압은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에 그 다음에 환풍기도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엄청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. 그다음에 냉장고, 전자레인지 있고, 옷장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창도 커가지고 양창으로 되어 있고, 실질적으로 여기는 손님들이 두 명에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네, 방을 한번 보여드리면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네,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화장실에 창문 있고요. 세면대, 양변기 이렇게 되어 있고, 에어컨도 이쪽에 있습니다. 네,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금액은 보증금 십만 원에 물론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월세는 오십만 원, 그 다음에 관리비는 십만 원이고요. 모든 공과금 포함해 전기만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. 네.